안녕하세요, BOWLING MANIA 조영선입니다. 오늘은 볼링 소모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제일 첫 번째는 타이밍 테이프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까지 두께가 다 달라요. 그래서 이 두께에 맞게끔 이 홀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가죽 볼 타월입니다. 이제 가죽 볼 타월은 볼링공을 칠 때마다 기름을 깨끗이 닦아줘야 되거든요. 자석이 들어간 손에 착 감기는 볼 타월을 리턴 딱 붙기 때문에 떨어뜨릴 이유가 없죠. 이 다음 제품은 핸드 컨디셔너입니다. 이제 엄지 사이즈가 조금 크거나 내 엄지 타이밍이 조금 빠를 때 소량 묻혀서 타이밍을 조절을 하는 제품이고요. 중약지 테이프, 중약지를 보호하는 그런 제품이고, 이제 BOWLING MANIA 클리너 티슈가 있죠. 티슈 같은 경우는 이제 볼을 다 치고 나서 내 볼 관리를 하는 제품입니다. 한 장으로 여섯 개 이상 볼링공을 닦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립 덱이에요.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땀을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엠에스 솔 같은 경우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있어요. 이거는 기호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 슬라이딩 패드, 탈부착 신발을 신으시는 분들은 이 패드가 가성비가 좋아요. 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. 근데 덱스타 정품 패드 같은 경우는 이만 원 후반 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해머 파워 디젤 라이트 볼링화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 매트한 블랙 컬러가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고요. 다이얼 시스템까지 적용을 해가지고 편하게 신발끈을 묶고 풀 수 있습니다. 돌리면 묶이고 탁 들면 풀립니다. 네이버에 볼맨 상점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